경력 삼십 년 경력에 그 중에서도 정샘물 인스피레이션이라는 샵에서 경력이 십구 년 된 네, 아티스트예요. 오늘 제가 십구 년 동안 함께 했던 뭐 근 이십 년이죠. 정말 애정을 담은 이 직장을 그만두는 마지막 날이에요. 네, 마지막 출근일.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의미 있고, 음, 만감이 교차하고 막 두렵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어, 너무 좋은 경험들도 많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도 많았고 막 정말 너무나 이게 한 보따리인 것 같아요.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 저는 주로 화장품 광고를 되게 많이 찍었었기 때문에 정말 김태희님이 많죠. 그 다음에 한예슬 씨, 옥주현 씨 화보 이렇게 스크랩 해놨고, 직원 채용부터 시작해서 어떤 운영이라든가 커리큘럼이라든가 제품 세팅이라든가 모든 것들을 열정을 갖고 했었던 것 같아요. 정샘물 원장님은 샌프란시스코에 거기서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방학 때 한국에 나오시면 최대한 같이 했죠. 어, 최대한 같은, 같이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되게 계속 계속 배우고 성장해 나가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그러고 싶은데 제가 약간 정체됐다고 솔직히 느꼈었어요. 그러면서 약간의 저만의 컴플렉스? 이런 게 좀 있었어요. 그런 와중에 이 방송이 딱 들어와서 아! 내가 뭔가 성장할 수 있겠다. 어, 어, 뭔가 도전해본다라는 건 아티스트로서 되게 음, 좋은 일 아닌가? 그래서 그런 계기로 나가게 됐고, 어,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행사장 가고 있어요. 오늘 정샘물 뷰티, 어, 저희 코스메틱 브랜드 정샘물 뷰티의 성수점 크게 플래그십 스토어가 멋지게 오픈하는 날이에요. 행사 가서 많이 축하하고 오려고요. <laughs>
If the whole wide world was offered to me, still you'd be all I need. You're the first of the year, a warm kiss in the cold. You're the whisper in my
제가 제일 사랑하고 제가 너무 애정하는 우리 십구 년 동안 함께 했고요.
and could only bring one you'd be
울어라 울어. 얘 울보 짬보.
자, 이제 저는 그동안 몸담았던, 음, 정샘물 샵을 떠납니다.
all I need.
네. 저는 사실은, 음, 평생 직장으로 진짜 생각했어요. 음, 그랬고 저 울본 거 아시죠? <laughs> 그 마음을 얘기하고 싶었어. 너무 너희들한테 고맙더라고. 그래서 지금 내가 퇴사를 하면서 그냥 나 나간다 이러고 그냥 나가면 너무 서운할 것 같아. 공식적으로는 삼십 일까지 근무여서 아, 함께 같이 못 가서 아쉬워서 한번 그냥 얼굴 보고 얘기하고 싶었어. 어떤 말이든.
어, 진정님. 원장님 그렇게 아쉬우시면 한 달만 더 하세요. 진정님도 못하셨으니까.
Oh, and with open arms I'll carry yours. Come,
아, 그래서 자꾸 내려와.
rain or shine.
네. 어제부터 준비했어요.
I'll
원장님 육천칠백사십삼 일 동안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천칠백사십삼 일은 뭐야?
원장님 입사.
오늘까지.
Just as sure as the sun will ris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With every tear that falls from your
왜?
need me. Trust, it builds a hope.
좋은, 좋은 아티스트의 어떤 기량을 잘 펼쳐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해서 응원해주고,
원장님한테 너무 많이 배웠고
만나 뵙게 되고 같이 일하는 것 자체를 너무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또 새로운 이막 시작하는 원장님 응원하고 더 빛을 발하는 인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원장님의 그 꼼꼼하고 그 섬세한 그 디테일을 잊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처럼 더 멋진 모습으로 네, 그렇게 남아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박수 쳐주자.
내가 경연에서 도전했던 것처럼 아티스트로서 도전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커서 음, 음, 그래서 결정을 하게 됐고, 메이크업 아티스트잖아요. 제가 메이크업을 했을 때 저로 인해서 행복해하는 모습이 진짜 보람돼요. 전 그게 너무 좋아요. 메이크업을 필요로 하는 누군가 모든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만 있다면 아티스트로서 진정성과 어떤 사명감을 갖고 하고 싶어요. 그리고 더 소통하고 싶다라는 거. 네. 기대해 주세요. 화이팅! <laughs>
You can count on it every time. It won't always be easy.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